십이 중대 천구십 기 이소대 훈련병 강성원 엄마입니다. 강원도 철원 제육 사단 신병교육대 수사불패 청성투혼 청성부대 머리 졌습니다. 옷도 졌습니다. 신발 졌습니다. 양말까지 졌습니다. 옷, 머리, 신발, 양말 다 다 졌습니다. 눈물에 젖고 땀에 젖는 여기는 청성부대 존, 아, 존조로 존조로 존. 땀에 젖고 동기 찾는 여기는 청성부대 존, 아, 존, 존조로 존조로 존.
아들 보고 싶고 목소리 듣고 싶고 미안한 것만 잘못한 것만 생각나. 금수저 아들 아닌 것도 미안해. 재벌 아들 아닌 것도 미안해. 사단장 아들 아닌 것도 미안해. 꽃미남 아닌 것도 미안해. 다음 생에는 엄마 결혼할 때 남편 직업 일 순위로 하고 만나볼게. 대신 넌 꼭 다시 엄마 아들로 꼭꼭 태어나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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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 강성원.